그것으로 걱정하면 정말 그렇게 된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인간의 심리와 현실 창조의 메커니즘을 꿰뚫는 강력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단순히 뇌 속에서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무의미한 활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으며 우리의 감정과 행동, 나아가 우리의 현실까지도 형성하는 근원적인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끊임없이 작용하며 우리의 존재를 재구성합니다. 특히 걱정이라는 감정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걱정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의 정신은 그 걱정의 대상에 온전히 집중하게 됩니다. 마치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듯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는 그 걱정거리에 투사되고 우리는 그 걱정의 부정적인 측면들을 더욱 생생하게 인지하며 스스로 그 상황을 현실로 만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기우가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이행적 예언이라고 명명합니다. 즉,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굳게 믿거나 지속적으로 걱정하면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현저히 높아진다는 이론입니다. 이것은 미신이나 단순한 염력이 아닙니다. 걱정은 우리의 행동을 미묘하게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식을 왜곡하며 우리가 상황을 해석하는 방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발생하는 매우 현실적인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시험에 떨어질까봐 지나치게 걱정하는 학생은 불안감 때문에 집중력을 잃고 수면 부족에 시달리며 결국 시험에서 실수를 저질러 실제로 기대 이하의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건강을 지나치게 염려하는 사람은 작은 신체 증상에도 과민 반응하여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고 이 스트레스는 실제로 면역력을 저하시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성공할 것이라고 굳게 믿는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며 결국 성공에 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쯤 되면 그것으로 걱정하면 정말 그렇게 된다는 문장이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변화시키는데 필수적인 깊은 통찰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정신은 씨앗과 같아서 걱정이라는 씨앗을 심으면 걱정의 열매를 맺고 만족이라는 씨앗을 심으면 만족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걱정의 굴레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요? 그 해답은 바로 만족에 있습니다. 걱정의 에너지를 긍정적인 만족감으로 의도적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삶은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인간으로서 피할 수 없는 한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하고 가장 강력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과 태도입니다. 걱정으로 가득 찬 마음은 마치 탁한 흙탕물과 같아서 그 안에서는 아무것도 선명하게 볼 수 없고 모든 것이 불안정하게 느껴집니다. 반면 만족으로 가득 찬 마음은 맑고 투명한 샘물과 같아서 주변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가능성을 명확하게 발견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만족한다는 것은 결코 현실에 안주하거나 문제를 회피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또한 없는 것을 있다고 착각하는 자기기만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현재 가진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현재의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며 앞으로 나아갈 힘과 지혜를 얻는 매우 능동적이고 현명한 태도입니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삶의 모든 순간에서 행복과 충만함을 찾아낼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됩니다. 걱정 대신 나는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며 만족한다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되뇌어 보십시오. 걱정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서서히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함과 감사의 마음, 그리고 긍정적인 기대감이 피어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지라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만족이라는 긍정적인 감정이 우리의 내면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철학자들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전부터 마음의 평온함과 만족의 중요성을 깊이 강조해왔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적 상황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무의미하며 오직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내적 영역, 즉 우리의 생각과 태도에 집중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영역이며 우리의 의지에 따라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영역입니다. 우리는 외부 상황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을지라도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내면적 반응과 해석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걱정이라는 무거운 굴레에서 벗어나 만족이라는 가벼운 자유를 얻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행복을 넘어 더 나은 삶의 방향과 더 나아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걱정은 우리를 멈추게 하고 두려움에 갇히게 만들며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하지만 만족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과감히 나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것으로 걱정하면 정말 그렇게 된다는 이 문장을 깊이 새기고 삶의 지침으로 삼아 보십시오. 그리고 의식적으로 걱정의 자리에 깊은 만족을 채워 넣으세요. 여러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더 놀랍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며 여러분은 스스로의 현실을 창조하는 진정한 주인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